예, 토요일 저녁으로 해서 방송을 열었습니다. 어우, 여기 깊게 들어왔어. 이 친구. 누구야 너? 발트만 아니면 되지. 어우, 여기 옆에 같이 들어왔어. 너무 좋아. 어, 푼다. 네가 푸는 거지? 들고 있는 거. 자, 배 잠깐 세우겠습니다. 근데 여기선 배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예, 앉아야 돼요. 안 세워도 되려나? 음. 이제 주둥이 찢어지면 안 되니까. 배 돌릴까요? 앉아서? 네, 일단 앉으고요. 배 잠깐 세울게요. 배 지금 세웠어요. 양쪽에 다 걸려서. 레테님은 뭘 자꾸 해치웠냐고 그래요. <laughs> 어, 부사님. 첫 수부터 대현이 십 킬로그램 너무 좋고요. 이거 별로 안 커요. 별로 안 큰 것 같아요. 그냥 대현이 또 얘도 한 십 킬로그램 조금 넘는 친구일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일어나서 배 시동 끄고 일어나면 배 위에서 이렇게 어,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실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이 번은 지금 물어 있는데 이 번은 작은 친구 같고, 얘 젠더면 트롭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. 자, 안 움직이죠? 예, 이렇게 제가 릴을 안 감으니까 얘가 어떻게 됐어요? 예, 텐션이 훅 떨어졌죠. 예, 지도 버티다가 그거예요. 줄다리기 할 때 우리가 한, 한쪽에서 막 땡기면 서로 같이 땡기고 있으면 힘이 균형을 이뤄서 이게 고정이 되다가 그러다가 아, 젠더 트롭이네. 예. <laughs> 제가 젠더면 트롭일 것 같다고 얘기했죠. <laughs> 젠더, 젠더 트롭 나왔어. 자, 방송시간 오십이 분에, 예, 방송시간 오십이 분에 트롭이 나왔습니다. 그 십 킬로그램짜리 좀 근사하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어우, 이렇게 또 선물을 받아가는 그런 기분. 예. 선물을 받아가는 기분. 자, 이 번 올려봅니다. 예. 왜냐면 벤, 젠더 트롭을 제가 잡은 기억이 있으니까, 아, 요 정도면, 요 정도면은 <clears throat> 트롭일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딱 젠더니까 트롭이 나오네요.